본회의를 두 차례 연기하면서까지 세월호 시행령을 놓고 대치해온 여야가 극적인 협상을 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정치권 취재하는 김종훈 기자와 이 사안부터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세월호 특별법 시행령 관련 사안이 협상이 타결됐다라는 소식이 있었는데요. 어떻게 된 일인지 설명해 주시죠.
네, 방금 전 일곱 시경입니다. 유승민 새누리당 원내대표와 이종걸 새정치연합 원내대표가 여야 회동을 마친 후에 세월호 특별법 시행령과 관련해 접점을 찾았다며 협상이 타결됐음을 알렸습니다. 현재까지 구체적인 협상 결과가 전해지진 않았지만 세월호 특별법 시행령을 두고 유월 임시국회에서 개정하는 데 잠정 합의하기로 했다는 내용만 일단 알려지고 있습니다.
예, 구체적인 내용 앞으로 좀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동안 협상 과정이 참 쉽지 않았습니다. 여야 간의 입장이 상당히 대치됐는데 어떤 입장들이 나왔었는지도 좀 정리를 해볼까요?
네, 여야 원내 지도부가 어제부터 마라톤 협상을 이어가면서 본회의 개최 여부를 논의했습니다. 그간 핵심 쟁점이었던 공무원 연금법 처리에 대해서도 무난하게 합의에 도출, 어, 도달했고, 하지만 그 야당에서 제기한 세월호 시행령 수정이 논란이 됐던 겁니다. 새정치연합은 세월호 특별조사위원회 조사 일 과장을 별정직 공무원, 그러니까 민간인으로 배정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여당은 정부 시행령에 규정된 대로 진상규명국 조사 일 과장은 검찰 수사 서기관이 해야 한다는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이 부분이 충돌한 겁니다. 그래서 여야 협상이 결렬된 건데, 애초에 오늘 본회의는 오후 두 시에 열릴 예정이었으나 협상 결렬 후에 오후 다섯 시 본회의도 미뤄졌습니다. 그러다 오후 일곱 시경 극적으로 타결된 겁니다.
예, 세월호 특별법 시행령을 둘러싼 그 협상 과정이 본회의가 열리느냐 마느냐 여기에 상당히 많은 작용을 했던 건데 좀 자세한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 새정치연합이 이번 세월호 특별법 시행령에 대해 핵심적으로 요구한 사항은 딱 한 가지였습니다. 진상규명국 조사과장 그 한 명은 현재 검찰 수사 서기관에서 별정직 공무원, 그러니까 민간 채용으로 바꾸자는 주장입니다.
이번에 저희가 호소하면서 애원하고 있는 개정사항은 단 하나입니다. 사무처에 속해 있는 진상규명국의 조사 일과장을 정부가 장악하고 있는 검찰 서기관으로 되어 있는 것을 별정직 사 급으로 할 수 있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네, 이종걸 원내대표가 강조한 사항은 정부가 발의하고 통과시킨 세월호 특별법 시행령 제육 조 진상규명국에 관한 내용입니다. 정부 시행령에 따르면 조사 일 과장은 참사의 진상규명 업무 추진 상황을 점검하고 사고의 원인 규명에 관해 조사하면서 동시에 조사 결과 보고서 및 종합보고서를 작성합니다. 진상조사의 실질적인 업무를 수행하는 역할로 볼 수 있습니다. 예, 현재 시행령엔 조사 일 과장만 검찰 수사 서기관으로 명시돼 있고 나머지 조사 이 과장과 삼 과장은 별정직 공무원, 그러니까 민간 채용으로 뽑도록 돼 있습니다.
예, 여당을 비롯한 일각에서는 야당이 본회의를 하루 앞두고 갑자기 세월호 시행령을 꺼내들었다, 이런 비판도 있습니다.
네, 이 때문에 오늘 아침 여당 최고위원회의에서 마치 야당에 대한 성토자리 같은 모습이 나왔습니다. 김무성 새누리당 대표는 공무원 연금개혁과 세월호 특별법 시행령이 도대체 무슨 관계가 있냐며 야당을 질타했습니다.
엉뚱하게 공무원 연금 개혁과 본질적으로 전혀 무관한 문제를 자꾸 결부시켜서 어, 우리의 애간장을 지금 태우고 있습니다. 세월호 특별법 시행령과 공무원연금법과 과연 무슨 관계가 있다고 이러는지 정말 참 기가 막힌 그런 심정입니다.
네, 유승민 새누리당 원내대표도 해수부 검토와 수정으로 정부가 승인한 결과라면서 야당의 요구를 일축했습니다.
세월호 특별법 시행령의 문제는 어, 오월 십일일로 기억이 됩니다만은 국무회의에서 그동안 입법 과, 입, 어, 시행령의 그 준비 과정에서 제기된 여러 가지 다양한 문제점을 종합 검토해서 어, 해수부가 많이 고쳤고, 그걸 또 대통령이 주재하는 국무회의에서 어, 의결을 해서 지금 어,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는 그런 이 시행령입니다. 그 시행령에 대해서.
예, 그러니까 여당 입장은 김무성 대표가 말한 것처럼 공무원 연금법과 세월호 특별법이 무슨 연관이 있기에 이렇게 떼를 쓰냐 이런 표현을 하는 의원들도 있었고요. 하지만 야당에서는 새누리당의 이런 주장 자체에 대해서 좀 지적을 하고 있더군요.
네, 그렇습니다. 새정치연합은 여당의 성토에 대해서 야당에 대한 모독이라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협상 과정에서 이미 새누리당의 요구에 충분히 답했다는 건데 공무원연금법과 문형표 보건복지부 장관에 대한 해임 요구를 새누리당 요구대로 한 발 물러섰다는 게 이유입니다.
우리 당은 새누리당이 달라는 거 다 내줬습니다. 이제는 새누리당이 세월호 특별법 시행령에 대해서 답할 차례입니다. 오월 국회 합의사항 중에서 세월호법 시행령만 배제당할 어떠한 이유가 없습니다. 세월호법 시행령의 개정은 공무원연금법과의 연계가 아니라 여야 간에 남은 마지막 실리라는 점을 다시 한번 새누리당에게 이야기합니다.
네, 한편 정의당 김제남 의원도 브리핑을 통해서 세월호 특별법 시행령 수정 논의와 관련해서 새누리당은 무책임한 태도로 일관했다며 오히려 야당이 공무원연금 개혁안과 연계에 발목 잡고 있다는 정치 공세를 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예, 세월호 특별법과 관련해서 또 한 가지 요구사항이 더 있던데요. 이 부분은 뭡니까?
네, 새정치연합은 지난 십일월 제정된 세월호 특별법에 수정 요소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세월호 특별법에 명시된 임명된 위원회 위원회 어, 임기는 이 법의 시행일로부터 시작한 것으로 본다는 부칙이 수정돼야 한다는 건데요. 그러니까 이 기준에 의거하면 세월호 특별법이 시행된 올해 일월 일일이 특별조사위원회의 활동 시점이 됩니다. 그래서 특조위는 이미 오 개월 이상 활동을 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앞서 지난 십팔 일 국회에 출석한 유기준 해양수산부 장관이 특조위 활동은 일월 일일부터 시작됐다고 언급한 이유도 이에 근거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해양수산부 장관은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조사위원회 활동 시한을 법이 공포된 일월 일일부터라고 고집합니다. 그래서 이미 아무 일도 하지 않은 특별조사위원회가 오 개월이 지나버렸습니다. 그 말대로라면 대통령의 특보이기도 한.
예, 세월호 농성장 관련 소식도 있는데요. 얼마 전에 서울시 정무부시장이 경찰 조사를 받는 일도 있었는데 오늘은 박원순 시장이 그 천막 지원에 대한 입장을 밝혔더군요.
네, 박원순 서울시장이 어제 저녁 기자간담회에서 밝힌 내용입니다. 박원순 시장은 세월호 유가족 천막 지원에 경찰 수사가 들어간 것에 대해서 잡아가려면 나를 잡아가라고 해라. 내가 잡혀가겠다. 왜 나를 소환 안 하는지 모르겠다며 정부를 강하게 질타했습니다. 박원순 시장이 강경하게 발언을 한 이유가 있는데요. 지난 이십일 일입니다. 임종석 부시장이 서울시가 세월호 유가족의 천막을 지원했다는 이유로 종로경찰서로 출두해 소환 조사를 받았습니다. 한 보수단체가 박원순 시장과 서울시 공무원 세 명을 직무유기 혐의로 작년 팔월에 서울중앙지검에 고발했기 때문인데요. 박원순 시장은 이에 대해 세월호 유가족들을 다 쫓아내는 게 좋겠냐, 그건 아닌 것 같다면서 유가족의 슬픔과 아픔, 한을 생각하면 그 정도 해드리는 게 뭐가 그렇게 문제냐고 반문했습니다.
예, 김종훈 기자 수고하셨습니다.